논어?
어.
맹자?
<laughs> 맹자,
오,
<laughs>
중용대학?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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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 오늘은 독서에 대해서 이야기를 좀 나눠보려고 합니다. 사실 독서 교육은 어, 굉장히 중요하다.
음,
이런 사실은 모든 많은 분들이 이제 알고 있으신 거잖아요.
네.
저 역시 이제 독서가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사람 중 한 명인데요.
음,
그래서 아이들에게도 책을 좀 많이 봤으면 좋겠다라든지 도서관에 가서 보내는 시간이 굉장히 많은 사람 중에 한 명이거든요.
음,
음.
네, 어, 아이들을 좀 보면 도서관에 가서 그냥 자유롭게 좀 책을 읽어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 아이들이 만화를 엄청 많이 읽어요.
음. 네. 음.
아, 그렇죠.
네, 만화를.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어, 제가 부모님들하고 또 상담을 해보니까 부모님들도 그러시더라고요. 아이들이 만화로만 된 책을 읽으려고 해서 너무 걱정이다.
음.
이런 점을 많이 이야기하셔서 어, 만화로 된 책 읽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생각하세요, 두 분은?
음, 걱정하실 수 있, 음.
뭐 저는 안 읽을 바에는 만화로 된 책이라도 읽는 게 낫다라고
음.
어, 만화 게.
생각해요. 어.
저희 교실에서는 쉬는 시간에 만화책을 읽는 거는 전 자유롭게 허용하고 있고요.
음. 네, 사실 저도 만화로 된 책을 많이 읽는 것은 좋지 않다고 생각을 하는 입장이에요.
음,
왜냐하면 만화로 된 책만 계속 보다 보면 줄글로 된 책에 대해서 아이들이 부담을 느끼더라고요.
음.
그래서 만화로만 된 책을 읽는 것은 너무 많이 읽는 건 안 좋다고 생각을 하는 편인데, 다만 역사 같은 경우는 저는 만화로 된 책을 권하는 편이에요.
음, 음. 아,
왜냐하면 역사는 세부 내용을 파악하기보다는 전체적인 흐름을 파악한 학문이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역사라는 과목 뭐 이런 특징적인 것에 관련해서는 만화책도 좀 도움이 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음, 음.
네.
생각을 합니다. 이제 양서와
어,
음.
악서.
양서와 악서 어려운 말인데요.
네. 아, 네.
오, 좋은 책, 나쁜 책.
<laughs> 네. 제가 이런 거 좋아하잖아요.
네.
<laughs> 이런 것들
<laughs>
<laughs>
이제 구분해서 아이들에게 읽히고자 노력을 좀 하실 것 같아요.
음,
음.
그러면 이제 양서와 악서를 구분하는 방법 이런 것들이 좀 있을까요? 어떨까요?
어, 음.
음.
질문하지 말까요?
아.
네.
음.
어, 아이들의 그 나이대에 맞는 도서들이 좀 좋은 책이라고 생각이
어, 나이에 맞는, 어,
아, 오.
되거든요. 네, 뭐 악서가, 악서는 잘 모르겠고, 양서는 아이들이 읽고 뭔가 감동을 받는다던가, 위로를 받는다던가, 뭐 이런 게 좀 좋은 책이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좋네요. 네. 음. 네, 아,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건요. 사실 양서와 악서를 구분하기보다는 양서를 찾아서 양서를 제대로 읽게 하는 거.
음.
음.
이게 우리 부모님께서 아이에게 해줘야 되는, 예, 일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서요.
아, 음,
어, 양서에 대해서 잠깐만 이야기를 하고 이제 또 읽는 방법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음.
양서의 가장 대표적인 책으로는요, 사실은, 어, 고전을 좀 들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음.
고전.
논어?
어,
아, 맞아요. 논어 같아요.
맹자?
<laughs> 맹자,
어,
<laughs> 근데 이- 이런 걸 아이들이 읽을 수
중용대학 이런 거. <laughs> 네.
어, 네,
있나요?
아, 네.
어려운데요. 말만 들어도.
아, 음.
사실 근데 요즘에는요, 초등학생들도 인문학을 공부하는 아이들이 굉장히 많아졌어요.
아, 맞아요.
근데
음,
어.
인문학을 공부하다 보면 이제 고전을 읽고 독후 활동을 하고 이런
음.
음,
활동들이 많아지긴 했거든요. 어떤 책을 고전이라고 이야기를 할까요?
음, 아무래도 좀 오래된 책이 아닐까요? 고전.
네, 오래된 책, 고전이니까 오래된 책? 네, 맞습니다.
<laughs> 한 백 년 이상은 돼야겠네요, 그러면.
<laughs> 아, 그렇죠.
<laughs> 네.
어, 삶의 지혜가 담긴 책. 제가 계속 지혜를, 안목 이런 걸 강조하고
어,
아, 네. 음.
있는데 어떤 인간사에 대한 성찰을 담고 있는 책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어, 어. 음, 음,
네, 맞습니다. 사실 고전이라는 책은요, 말씀하신 대로 아주 오랜 기간 동안 많은 사람들에게 널리 읽힌 책을 다 이야기하는 거예요, 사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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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백 년 이상의 기간 동안 많은 사람들이 이 책을 읽었다면 분명히 이유가 있는 거겠죠.
음, 오, 음,
이 책은 그만한 가치가
그렇죠.
음,
있다
음,
네.
라고 볼 수도 있을 거고요. 그래서 이제 이런 책들을 고전이라고 하는데, 또 우리 정원용 선생님 말씀하신 대로 이런 고전들은 생각할 거리가 많고 통찰력이 생기는데 아주 도움을 많이 주는 책이기도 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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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대표적으로 이런 책 같은 경우 이제 논어 같은 책이 있어요.
음,
논어 같은 책 좀 어렵죠?
음, 음,
말만 들어도
네,
네.
어렵네요.
<laughs> 근데 논어뿐만 아니고요. 사실 많이 읽히는 홍길동전이라든지 아니면 아까 말씀하신
음,
아,
삼국지라든지 이런 책들도 모두
네.
아,
고전의 범위 안에 포함이 되는 책들이에요.
어,
어, 그래서 그 중에서 아이와 같이 선택을 해서 고전을 읽는다면 또 어떤 방법으로 읽는 게 좋은지에 대해서도 이야기를 좀 해보려고 하는데요.
음, 음.
그럼 양서를 제대로 읽는다는 거? 이건 또 어떤 걸까요? 우리 통찰력 좋아하시는 정훈용 선생님. <laughs>
<laughs> 양서를 제대로 읽는다는 거?
네, 제대로 읽는다.
제대로라고 하니까 어려운데요?
아, 좀 어렵나요?
어.
어, 이런 거 아닐까요? 양서를 그대로 필사하면서 따라 쓰면서 읽는 것.
아, 네.
으,
이게 제대로 읽는 거 아닐까요?
네. 사실 이 필사라는 말이 되게 중요한 말이긴 합니다. 고전을 제대로 읽기 위해서 필사를 한다.
네.
이건 인문학자들도 사실 많이 사용하고 있는 방법이거든요.
어,
음,
근데 문제는 아이들이 너무 부담스러워하겠죠.
그럴 수
일단 아이들이
네.
있죠.
부담스러워할 거기 때문에, 어, 또 양서를 제대로 읽는다. 그러면 어떤 게 있을까요?
아주 막 백 번 읽기?
어, 백 번 읽기.
어, 여러 백 번 가능한가요?
예.
<laughs>
<laughs>
네, 사실은 그 반복해서 읽는 게 도움이 많이
오,
아,
된다라고 얘기하고 있네요.
아, 막 백
맞추셨네요?
네.
번까지는 아닌가요?
<laughs> 아, 백 번 읽은 적 있으신가요?
아, 네.
없죠.
네.
<laughs>
아, 사실 요즘에는 좀 많은 분들이 책을 한 번 읽고 나서 다시 두 번 보거나 세 번 보거나 하는 걸 많이 안 하시는 것 같아요.
음,
음,
그런데 책을 본다는 게 풍경을 보는 것과 비슷하다라고 생각을 좀 하거든요.
음,
오,
그러니까 풍경을 그냥 한번 딱 봤을 때는 아, 예쁘다, 아름답다, 이 정도로 하고 넘어가잖아요.
음,
그런데 사실 기억에 크게 많이 남지 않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풍경을 제대로 보는 사람들은 아, 그 풍경 속에서 움직이고 있는 생물들이라든지
음,
음.
아니면 뭐 나무 한 그루, 집 한 채 이런 것들 좀 집중을 해서 보다 보면 풍경이 더 눈에 많이 들어오고 기억에 많이 남는다고들 얘기를 해요.
아, 어, 음,
이런 관점에서 본다면 책은 어떻게 보면 될까요?
여러 번?
네, <laughs> 맞아요. 여러 번 보면 되는 거죠.
음,
어, 책을 많은 책을 읽기보다는요, 한두 권의 책을 좀 여러 번 반복해서 보다 보면 아, 그동안 못 봤던 부분들도 눈에 좀 많이 들어오고 생각거리가 많이 생긴다는 거죠.
음. 음. 어, 근데 아이들이 그 반복해서 읽는 거 만약에 좋아하지 않으면 어떡하죠?
어, 사실 아이들이요, 새로운 것을 좋아하는 경향이 분명히 많이 있어요. 그렇지만 또 아이들이 그 애착 인형 좋아하는 거 아시죠?
음. 아, 맞아요.
예, 그런 것처럼 아이들이 또 익숙한 것에 대한 애정도도 좀 있거든요. 그래서
음,
음,
아이들이 익숙해진 것에 대한 애정도를 가지는 것처럼 한두 권의 책을 반복적으로 읽는 것도 마냥 싫어하진 않을 거고요.
음. 아,
근데 이런 걸 만약에 아이들이 좀 부담스러워한다면 가장 좋은 방법은 부모님이 좀 같이 읽어주시는 거겠죠.
아,
아, 어떻게 같이 읽어줄 때 좀 팁 같은 게 있을까요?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요, 저희 반 아이들하고 했던 걸 좀 말씀을 드리면 일 년 동안 매일 이십 분, 저희 학교는 독서 시간이 있거든요.
네. 아, 아,
독서 시간 이십 분 동안 매일 아이들이 원하는 책, 그러니까 제가 여러 권 제시해주고 아이가 아이들이 선택한 책 한 권을 일 년 동안 계속 읽어요.
음, 음,
음,
그러니까 이천십팔 년 같은 경우에는 뭐 논어였고요.
어,
음.
이런 책들이 이제 다 같이 보는 거예요.
어,
모두 함께.
아, 논어를 육 학년 아이들이 좋아하나요?
어, 음,
처음에는 조금 부담스러워하죠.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제가 약간 설명을 곁들이긴 합니다.
음,
근데
음,
음,
이게 처음에 한 장, 두 장 정도만 하고 나면요, 아이들이 또 자기들끼리 고민하면
네.
음, 음, 어,
손쉽게 좀 읽는 것도 있더라고요, 확실히. 그러니까 이게 함께 읽는다는 힘이 좀 큰 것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함께 읽다가 보면 아이들이 또 정리해서 서로서로 알려주기도 하고 질문도 서로서로 던져보고 이러면 아이들이 이해도가 처음에는 조금 더딘 것 같다가도
어, 음, 음,
음,
급격히 성장한다? 라는 느낌을 제가 받을 때가 있는데 이게
음,
음,
저만의 착각인가 그랬더니 나중에 아이들 물어봤더니 아이들도 좀 그렇게 느끼더라고요.
아,
음,
그래서 아이들의 소감을 들어봤을 때도 아, 이렇다는 건 분명히 고전을 함께 읽는 게 좀 도움이 되는구나 라는 제가 확신을 좀 가진 것 같아요.
음, 음, 음. 음, 혼자 읽는 게, 아이들 읽히는 게 좀 이렇게 걱정되신다면 함께 읽는 도전을 해보셔도 괜찮다는 말씀을 해주신 것 같아요.
음. 네. 네, 제 생각에도 좋을 것 같고요.
네.
부모님하고 아이하고 그러기 위해 책을 함께 고르는 게 또 중요하겠죠.
음,
음, 네, 아이가 또 계속 부모님과 같이 읽다 보면은 더 책을 좋아하게 될 것도 같아요.
네, 맞습니다. 지금 말씀해 주신 대로 사실 무엇보다 독서에서 중요한 건 아이들이 독서 자체에 대해서 흥미를 좀 가져야 되는 거겠죠.
음.
음,
오늘 말씀드린 내용 중에 궁금하신 게 있으면 댓글로 좀 남겨주시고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